안녕하세요. 과학관TV입니다.
어? 머리에 뭘 쓰고 온 거야?
이건 배씨댕기라고 하는 물건이야.
배씨댕기는 여자아이가 3살에서 4살 무렵 처음 착용하는 머리 장신구입니다. 배씨댕기라는 이름은 배의 씨앗에서 유래된 말로 가운데에 배씨와 같은 장식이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배씨댕기는 아이의 병마와 액운을 막아준다는 의미를 가지는데요. 배씨댕기뿐만 아니라 오방색도 병마와 액운을 막아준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인간의 지혜를 뜻하는 검정색, 지조와 절개를 뜻하는 흰색, 탄생과 희망을 뜻하는 파란색, 생명과 창조를 뜻하는 붉은색, 우주의 중심을 뜻하는 노란색. 이렇게 5가지 색을 오방색이라 합니다. 우리의 옛 선조들은 오방색이 사용된 배씨댕기를 아이에게 씌워주면서 아이가 병마와 액운으로부터 안전하기를 바랐겠지요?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키트를 이용해서 배씨댕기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도안지에서 펠트 도안들을 떼내어 줍니다. 아주 손쉽게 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다음으로는 양면 테이프를 잘라 줄 건데요. 가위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길쭉한 도안 양 끝에 붙일 양면 테이프를 정사각형 모양으로 4조각 잘라서 붙여줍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 같은 위치와 크기로 잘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도안의 홈에 맞게 접어주시면 돼요. 꼭 저 동그란 홈에 맞게 잘 접어주세요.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완성했어요. 다음으로 두 개의 도안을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겹쳐줘야 돼요. 이때 두 개의 도안의 홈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홈이 없는 대각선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 핑크색 테슬을 양면 테이프 붙인 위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네, 예쁘죠? 네, 다음으로 이 날개 부분을 순서대로 차례대로 접어줄 건데요. 우리 딱지 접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분 날개는 가장 먼저 접은 곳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짜잔, 완성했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예쁘게 꾸며주는 일만 남았는데요. 나머지 펠트 조각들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크기 순서대로 초록색 동그라미, 검은색 동그라미, 빨간색 꽃잎, 핑크색 꽃잎 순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보석 장식을 위에다가 이쁘게 꾸며줄 거예요. 가운데도 하나 올리고요. 자신이 원하는 색깔 위치에 보석을 예쁘게 꾸며주면 되는데요. 키트에 들어있는 보석 장식 뒤에는 접착제가 붙어 있어서 그냥 떼서 올려주기만 하면 붙습니다. 짜잔! 너무 이쁘죠? 네, 끝으로 우리가 이걸 머리에 써야 되니까 머리띠를 아까 그 홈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네, 완성했어요. 여러분들도 쉽게 영상을 보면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